안녕하세요. 이번 판은 기뉴특전대를 해보겠습니다.
お前たち準備はいいな。
다크퓨처 A 스타트네요. 이 지점은 민간인 랜덤 요소가 매우 큽니다. 기본적으로 저는 최대한 A 지역 민간인을 피니시하고 B 지점으로 가는 동선을 선호하는 편입니다. 이 지역으로 가는 동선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돌진계 스킬이 있는 자마스 정도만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것마저도 불확실 요소가 커서 저는 잘하지 않습니다. 운이 정말 안 좋으면 A 지역 지하에 민간인이 2명 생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진화까지 1명 남았지만 빠르게 찾지 못하면 흐름이 전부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다행히 마지막 민간인을 찾았습니다. 최악은 면했지만 유리한 흐름은 아니네요.
おいグルド、そろそろ俺の番だぜ。
ち、もう終わりか。
へへへ。死にたいやつはドイツだ。キッ ク
저는 레이더를 하면 서바이버의 동선이나 위치를 추측하면서 플레이합니다. 서바이버는 현재 A 지역과 B 안쪽 지역은 탐색하지 못한 상태로 대강 유추할 수 있습니다.
バイ。それ
그냥 근접 공격을 계속 하는 것이 좋았네요.
リフムマハアタック。
지금은 굳이 덴데를 찾아서 죽이기보다는 슬슬 A 지역 탐색을 맡겠습니다.
そう、なかなかいい。思ったよりやるじゃないの。
겸사겸사 6번 서바이버의 심리적 동선도 유추해볼 수 있습니다.
リクームキック。リクームマッハアタック。ここまでか。へへ。決まった。
드래곤볼은 확보했지만 매우 불리한 흐름입니다. 서바이버는 전혀 급할 게 없는 상황이라 물자를 모으면서 대비하겠네요.
ぼさっとしてると俺一人でやっちゃうよ。リクームイレイザーガン。リクームキック。そっと。
기탄 사거리 체크해주고 저 친구는 죽여야겠습니다.
リクームイレイザーガン。リクームマッハアタック。
탐색 phase에서는 완패했네요. 슈퍼 타임머신 싸움에서 운영을 잘해야 이기겠습니다.
覚悟しな。
痛いじゃない。リクームウルトラそれ。
골드가 막아주는 것을 기대했는데 생각해보니 아까 나왔었네요.
リクーム
怖いけど。
서바이버는 3레벨이 한 명인데 리쿰을 죽이려고 하네요. 저는 최대한 애들 변신을 빼고 죽어서 짓으로 가는 것이 매우 이득입니다.
行くよ。
이러면 제가 잘만 운영하면 이깁니다.
やるじゃないの。
リクームがやられるとはな。次は俺たちが相手だ。
이 번 서바이버는 무엇을 하고 싶었을까요? 실령과 보급이 같이 왔네요.
バータ、奴らを探すぞ。
여기서부터 신중하게 판단하고 운영해야 합니다.
さあ、願いを言え。たやすいことだ。
よっしゃ、超エリート部隊に逆らうとはな。
아까 대부분의 서바이버가 도주기를 사용했으니 그 점을 활용하여 보급을 견제해줘야 합니다. 변신이 있는 친구들은 3레벨 되기 전에 변신을 소모시켜야 합니다.
バータ、奴らを探すぞ。
이제는 소생 견제를 해줍시다. 게임 끝났네요.
バータ、行くぞ。
ギニュー行くぞ。
特戦隊。
次こそは5人でスペシャルファイティングポーズを決めなければ。